두 번째 거 어, 빠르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 내용은 지금 삼촌이 이제 갈라파고스 제도의 연구소에서 일을 하셔. 그래서 삼촌을 이제 뵈러 이제 가는 어, 이제 필자의 이야기고요. 어, I left for the Galapagos Island. 나는 갈라파고스 제도를 향해 떠났습니다. 어디를 향해서 떠나다 라는 이제 의미로 사용할 때 이때 전치사 for를 사용합니다. 전치사에 주의해 주시고요. My uncle Ben is working in the Darwin Research Center there. 자, 내 삼촌 벤은요, 동격으로 들어갔지. Is working 일을 하고 있는 중인데 다윈 연구소라는 곳에서 일을 하고 계신데. 자, he invited me this summer vacation. 자, 초대하다 라는 의미의 타동사죠. 그치? 그래서 나를 초대했는데 이번 여름 방학에, 이렇게 시간을 나타내는 경우에 얘는 무슨 역할? 부사의 역할. The man in the airport. Airport에서의 man인데요. 직원이 있었어. 근데 이 직원이 looked into 꼼꼼하게 살펴봤어요. My backpack very carefully. 자, 이때 look into는요. 어, 잠깐만. 밀려서 글씨가. Look into 하면 그냥 보는 게 아니라 뭐뭐를 꼼꼼하게 살펴보다의 의미야. 대충 쓱 훑어보는 게 아니야. Into 그 안을 내가 뭔가 좀 꼼꼼하게 좀 디테일하게 들여다보는 걸 의미합니다. 근데 왜 꼼꼼하게 살펴봤냐면 어, I could not bring any food or living things. 나는 어떠한 음식도 그리고 살아있는 것도 가져갈 수 없었는데 어디에? At all. 자, 여기 이때 at all 같은 경우에는요. 얘가 부정문이랑 쓰일 때 전혀의 의미를 갖게 돼. 전혀. 전혀 가지고 갈 수 없었어. 얘가 긍정문으로 쓰일 때는 그때는 뭐 조금도라는 의미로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어쨌든 가져갈 수 없었어. 그러면은 여기에 뭐 내가 가지고 갈 수 있는 물건과 가지고 갈 수 있는 물건이 좀 구별이 된다는 거겠지. 그래서 가지고 가면 안 될 걸 혹시 배낭에 넣지 않았나 하고 공항의 직원이 이걸 막 검사를 한 거겠죠. Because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people are worried. 그곳에 사람들이 걱정을 하는데 갈라파고스에 사는 사람들이 걱정을 하는 거지. 근데 이때 얘네가 걱정을 유발하는 주체가 아니라 걱정을 느끼고 있으니까 피피로 감정 분사죠. 음. 자, 근데 뭐를 걱정했냐면 that절을 걱정을 했대. That부터 there까지 묶어주시고요. 자, living things from other countries. 다른 나라에서 온 어떤 살아있는 생물들이요. 것들이 might have an impact. 영향을 미칠지도 모르기 때문에. 자, 이때 might 조동사의 과거형을 썼죠. 그래서 약한 추측을 나타내.
음. 그리고 have an impact 하면 영향을 미치다 라는 거지. 그리고 이때 전치사 on을 사용합니다. 요거 체크해주고. 근데 어떠한 영향, 어디에 이제 영향을 미칠지, 음, 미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걱정을 한 거야. 근데 the ecological system there, 생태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서. 자, 그래서 내려가서 음, 음, 아, 일단 그리고 여기 위에서 지금 요 that절 있죠. 앞에 나오는 감정에 대해서 이유를 설명해 주는 거야. 그래서 이때 that절은 감정 나타내는 거, 피피 결국에는 형용사지. 형용사를 설명해 주는 거, 형용사 수식, 즉 형용사를 수식하는 거 누구의 역할? 부사의 역할. 그래서 이때 that절은요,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로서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내려가서 그 다음 날에 in the morning I visited the Darwin Center. 이제 다윈 연구소를 방문을 했어요. It is named after Charles Darwin. 자, 그 다윈 연구소라는 곳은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다윈의 이름을 따서 지어진 건데, 자, 얘가 뭔가를 지은 게 아니라 이름이 지어진 거지. 그래서 be 피피 수동태로 사용이 된 거죠. 그리고 이때 after, 원래 name이라는 건 이름을 붙이다 라는 의미이고요. 이때의 목적어 그리고 after 이 보이면은 이걸 따라 목적어의 이름을 붙이다의 의미가 돼. 그래서 찰스 다윈의 이름을 따라서 그것은 이름이 붙여졌다로 해석이 되는 거지. 자, 왜냐하면 왜 그런 이름이 붙여졌냐면은 끝까지 묶어주시고 because he wrote his famous book. 찰스 다윈이 썼는데 그의 유명한 책인 동격 The Origin of Species, 종이라는 의미죠. Species. 자, 이때는 복수형으로만 이렇게 쓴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Origin 하면은 기원, 뭐 어떤 것에 이제 오리지널 하면은 그것의 어떤 최초의 어떤 정품이라고 해야 될까요? 버전 일을 얘기하는 거겠지. 그래서 종의 기원인데 그 유명한 책이 쓰여졌기 때문에 다윈 연구소라는 이름으로 지어졌대. After he saw the unique animals on this island. 이 island 섬에서요, 뭔가 되게 독특한 동물들을 봤어. 그 후에 종의 기원이라는 책을 썼대. 그래서 Uncle Ben은요, said 말했는데 uh, the animals here are very unique. 이곳의 동물들은 매우 unique해. 왜냐하면 because this island is isolated from the world outside. 이곳은 고립되었어. Isolate 하면은 고립시키다라는 의미고요.
근데 이 섬이 고립이 된 거니까 이때는 be 피피로 사용이 된 거죠. 어디와 이제 분리가 된 거야? 바깥 세계와. So scientists here study how the diversity can help us solve the environmental problem, problems the world faces. 아, 이렇게 입이 뭉쳐 있을까요? 자, 일단은 어, 과학자들이요, 연구하는데 뭘 연구하냐면 how절을 연구하는 거야. How절. 자, 이때 how절은 무조건 명사절이라고 했었죠. 그럼 뒤에 주어, 그리고 can help가 동사, us가 목적어, solve가 목적격 보어로 오형식으로 사용된 help가 되겠고요. 그럼 이때 solve 앞에 to부정사로 사용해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어, 이런 환경적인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도록 어, 도와주는데 뭐가? 그 다양성이. 여기서 얘기하는 그 다양성이라는 거는 갈라파고스에는 되게 unique한 생물들이 외부 세계랑 이제 단절된 채로 뭔가 이제 교류가 없다 보니까 그 안에서만 고유하게 살고 있는 그런 생물, 동물들이 굉장히 이제 다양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다양한 동물들을 보면서 어떤 이제 그 동물들이 어떻게 이제 진화, 진화를 하게 되고 그리고 어떻게 생존해 가는지 그런 방식을 음, 좀 이제 고립이 되었기 때문에 그만큼 뭔가 변수라고 하죠. 실험에 방해될 수 있는 요소들이 그만큼 차단이 된 거야. 그러면은 종 자체를 가지고 연구를 할 좀 더 이제 편의성이 더 뛰어나겠죠. 일반 우리 이제 살고 있는 요 이제 세계보다는. 그래서 이러한 이제 조건 때문에 어, 이런 환경 문제라던가 생물의 다양성을 해결하고 분석하고 연구하는데 굉장히 좀 도움이 된다. 근데 그 환경적인 문제는 어떤 문제야? The world faces. 세계가 직면한. 자, 그럼 이때 사, 어, 어, problem과 the 사이에 생략된 게 목적격 관계대명사겠죠. 목관대가 생략되었다. 자, 그럼 이때 뭐 들어갈 수 있어? that도 들어갈 수 있고 which도 들어갈 수 있겠죠. 자, 이제 day three, 세 번째 날이 되었습니다. We went birds watching. 우리는 이제 새 구경을 하러 갔어요. We saw wild penguin. 오, 여기는 야생 펭귄도 있나 봐요. They didn't care. 신경 쓰지 않았어. Care 하면은 신경 쓰다, 돌보다 이런 의미죠. 근데 뭘 신경 쓰지 않았냐면요. Whether절을요. Whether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명사절로 쓰이는 경우에 뭐뭐인지 아닌지, 물론 부사절의 경우에도 뭐뭐인지 아닌지, 뭐뭐이든 아니든 이런 의미긴 한데 어, we came or went, 우리가 오든지 가든지 신경 쓰지 않았다라는 의미지. 자, 이때 whether 대신에 뭘 쓸 수 있냐면 if도 가능합니다.
자, on the seashore. Seashore 하면은 해안이라는 의미예요. I saw, 난 봤는데 a lot of pelicans. 아주 많은 펠리컨들이요. A lot of 하면 많은이라는 의미지. 이때 얘 대신해서 뭐도 쓸 수 있어? Lots of도 사용 가능하죠. 하지만 lot of는 안 되지. a나 s가 붙어 있어야 되겠죠. 펠리컨이 다이빙 하는 거를 봤대. 어디로? Into the water at the same time. 동시에 막 뭔가 이제 물속으로 다이빙 하는 걸 봤대요. 신기한 경험이겠어요. 그쵸? 자, I 나는 봤는데 많은 펠리컨들이 뭘 하는 걸 diving into the water at the same time 하는 걸 본 거지. 목적격 보어가 되죠. 그래서 오형식이 되는 거고 이때 다이빙 대신에 dive를 써도 문법적으로 틀리지는 않아. 동사원형 써도 된다는 얘기야. ing를 써도 되고. 하지만 이때 뭐는 안 돼? 피피는 쓰면 안 되겠죠. 지금 ing 능동으로 쓰였으니까. 근데 여기에서는 ing into로 쓰는 게 dive 동사 원형의 형태로 쓰는 것보다 더 좀 더 이제 필자가 화자가 표현하고자 하는 의미를 좀 더 잘 나타낸다고 할 수 있겠지. 왜냐면은 ing를 쓸 때랑 이렇게 동사 원형을 쓸 때랑 오형식 지각동사에서 둘 다 목적격 보어 자리에 쓸 수 있기는 해. 근데 dive랑 다이빙의 차이는 어떤 거야? 그 동작성, 걔가 지금 그 내가 다이빙 하는 거를 봤던 그 순간에 걔가 그 동작을 하고 있었다라는 동작의 어떤 진행성을, 동작성을 강조해주고 싶을 땐 ing를 사용하는 거겠죠? So I wanted to sit. 나는 앉기를 원했는데 on the bench in front of me. 내 앞에 있는 벤치에 앉고 앉고 싶었지만 but there was a seal. seal 하면 표범, 바다 표범 그 뭐냐 물개 같은 물개랑 바다 표범이랑 다르긴 한데 그 털의 종류가 다른다 그랬나? 아무튼 a seal 하면은 바다 표범, 뭐 물개 이런 거 얘기하는 거죠. 근데 얘가 어떻게 뭐 하고 있었던 거야? Lying on the bench. 벤치 위에 누워 있는 바다 표범이 있었던 거죠. 근데 얘가 지금 누워 있는 거지 누워져 있는 건 아니야. 왜냐면은 이때 lying이라고 하는 건요. 이때 lie라는 눕다 자동사에서 온 거거든. 얘가 어 이제 ing 현재 분사의 모양으로 혹은 동명사의 모양으로 쓸 때는 ie가 y로 바뀌게 되고 뒤에 ing가 그대로 붙게 되어서 lying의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이때 lying 대신에 laying 쓰면 안 돼. 왜냐? laying은 lay의 현재 분사 혹은 동명사형이기 때문에 lay는 타동사예요. 그래서 얘가 뭔가를 눕히다, 목적어를 필요로 해. 하지만 a sit이 지금 누워 있는 거지. 얘가 눕혀진 게 아니야. 자기가 누워 있는 거야. 그래서 I, L Y I N G 자동사 lie의 형태로 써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it looked me in the eyes. 자, 그것은 봤는데 나를. 근데 나의 눈을 쳐다보다 혹은 뭐 그의 눈을 바라보다 라고 할 때에는 이렇게 look 뒤에 그 어떤 이제 대상의 목적격의 형태를 쓰게 되고요. 그 목적어의 눈을 바라보거나 뭐 어떤 이제 신체 부위를 본다라고 했을 때 전치사 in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치사에 주의해주면 되고, 아까 look into 하면은 상세하게 살펴보다 이런 의미였죠. 그래서 it was very cute. 굉장히 귀여웠습니다. 바다 표범은 뭐 귀엽게 생겼으니까. This is our last day here. 자, 오늘은 마지막 날인데요. 이곳에서 보내는 우리의 마지막 날이래. Uncle Ben and I, 나와 벤 삼촌은요, went hiking to a volcanic area. 화산 지대로 하이킹을 갔어요. 자, 이때 go ing 하면 뭐뭐 하러 가다의 의미죠. go to 부정사 같은 경우에는 이걸 하기 위해 가다의 의미라서 그때 얘기했었죠. I went to see a doctor 하면은 뭔가 이제 내가 진찰을 받기 위해 의사를 보러 갔다 이런 의미. 그래서 이때 to 부정사는요, 목적어라는 이제 어, 이제 목적으로 사용된 게 아니라 뭐뭐 하기 위해서 부사적 용법으로 해석해 주시면 되고요. go ing의 경우에도 ing가 뭐 go의 목적어다라고 이제 보기보다는 그냥 관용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I actually saw steam. 나는 이렇게 스팀을 봤어. 증기를 봤는데 이 증기는 어디서 온 거였냐면 from the earth around the area. 그 땅, 그 이제 구역에서의 땅에서 막 증기가 올라오는 걸 난 봤대요. This island, 이 섬은요, was made, 만들어진 거지 얘가 뭔가를 만든 게 아니죠. 그래서 be 피피 수동태. 근데 as a result of a volcanic eruption, 화산 폭발의 결과로 만들어진 거래. 자, 이때 as 빠뜨리면 안 됩니다. 뭐의 결과로서? 화산 폭발의 결과로서. 이때 eruption 하면 erupt가 분출하다, 뭐 폭발하다 이런 의미예요. eruption은 뭐 폭발, 분출, 뭔가를 내뿜는 것을 이제 나타내는 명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So someday, 언젠가는 it could disappear, 사라지거나 or it could get bigger, 더 커질 수 있습니다. disappear의 자동사죠. 사라지다. 뒤 목적 오지 않아. 그리고 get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could랑 같이 쓰여서 이 형식으로 쓰인 get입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어떻게 해석돼? 뭐뭐 화 되다 이런 의미지. bigger 같은 경우에는 뒤에 er 붙었죠. 얘는 비교급이라는 거지. 비교급은 형용사도 부사도 될 수 있지만 지금은 이 형식 뒤에 들어갔으니까 부사는 아니겠죠. 그래서 형용사의 역할이다 라고 봐주면 됩니다. 네, 이렇게 내용 크게 어렵지 않고 문법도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복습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정보미 화이팅!